안녕하세요. 다육또바요입니다. 오늘은 7월 2일 일요일입니다. 도도콩 쉬하고 응간 안하고, 그지? 여기 암전하게 있어. 엄마 가서 물청소하고 올게. 알았지? 어? 까꿍. <laughs> 엄마 물청소하고 올게. 여기 가만히 있어. 어디 가지 말고. 응? 응? 응. 아, 오늘 엄청 뜨거워요. 제가 지금 여기 빗물을 받아놓은 거를 갖다가 물 좀 줬어요. 애들 너무 말라서 물을 좀 먹였습니다. 대충 먹였어요. 아, 어제 제가 여기 상추를 다 잘라버렸어요. 이렇게 잘라주면 여기서 상추가 또 나오거든요. 대를 자르면 대 나온 자리에서 상추가 또 나옵니다. 그리고 고추가 꽃이 폈네. 이렇게 다 잘라냈어요. 다 커팅을 해가지고 홍합니다. 이 밭이 이제 끝물이라서 다 잘라내고, 오늘 물청소 좀 하고, 차들은 일요일인데도 쌩쌩 잘 달리고 있네. 오늘 막히지도 않네, 일요일이라서. 우리 진주 레크리시는 이렇게 초록초록해도 비를 많이 맞고 너무너무 건강해 보여요. 이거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아주 대품이에요. 대품. 우리 집 대품. 아이들을 쉬해놓는 데는 꼭 청소를 해야지. 저거 하나 있구나. 하나 치울 게 있네. 아이고, 치울 게 있었어. 찍고 있어요. 콩이만 쌌어. 콩이만. 들어가, 도도. 개운하다. 고추나무가 비가 와가지고 꽃이 덜 피었어요.
빗물로 싹 줬네. 빗물로 여기 빗물로 싹 줬어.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일요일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